아, 좋다. 아, 여기는 충주의 중앙탑공원입니다. 또 오랜만에 인라인 스케이트를 신었습니다. 아, 좋네요. 어우, 날씨가, 야, 아침에 일어났더니 15도입니다. 아, 세상에. 캠핑카가 그냥 추워서, 아, 야, 이제 보일러 틀 때가 됐네요. 전기 매트도 이제 깔아놨고, 아, 이제 겨울 준비는 다 해놨습니다. 전기 매트, 온수 매트, 또 두꺼운 이불 다 이제 준비는 해놨습니다. 보일러는 아직 테스트는 안 해봤네요. 보일러도 한번 점검을 해야 되는데, 야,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더워가지고 참 그랬는데, 야, 더워서 계곡으로 피난 가고 진짜 힘든 올여름 진짜, 모두들 고생 많았습니다. 저도 진짜, 야, 이렇게 힘든 여름은 처음이에요. 태어나서 처음. 캠핑카로 또 여행하면서, 야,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야, 더워도 더워도 이렇게 더운 거는, 아, 진짜 힘들게 여행했어요. 이제 이렇게 시원해지니까, 어우, 시원한 게 아니고 이제 춥네요. 야, 예, 금방 이렇게 계절이 참, 아, 이제 여행, 마음껏 이제 운동도 하면서 재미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남한강에서 수영하고, 탄금호 국제조정경기장.
진짜 아름답죠? 아침에 아주. 저 앞에는 골프장입니다. 골프장 있고요. 골프장 있고, <coughs> 커피빈 카페도 있고요. 운동하기 진짜 좋은 곳. 에? 여기. 그죠? 야, 딱 아침에, 어? 탁 눈을 떴는데 이렇게 대자연이, 에? 강과 푸르름과 대자연이 내 앞에 탁 펼쳐지면, 아, 그래, 살아있구나. 오늘도 또, 정처 없이 떠나면서 대자연의 품속으로 또 깊숙이 깊숙이 또 들어갈 겁니다. 자연 속으로. 아이고. 운동도 하면서 자연도 느끼면서, 이게 캠핑카 여행의 최고입니다. 최고의 진리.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. 이제 개고생하는 거는 끝이네요. 추운 거는 괜찮아요. 캠핑카는 난방이 잘 돼 있기 때문에 보일러 시스템도 잘 돼 있고, 저희 집은 여기 있습니다. 저희 집은 여기 있어요. <coughs> 조용히 잘 잤습니다. 스텔스로 조용히 이렇게 자면 됩니다.
아, 집이 있어서 아주 든든해요. 짠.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. 아, 멋진 캠핑카 여행을 위해 또 오늘도 달립니다.